안녕하세요. 해외 선물 투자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캐시트리입니다. 오늘 알아볼 지표는 간단한 설정만으로 추세 흐름과 전환 시점을 쉽게 파악할 수 있는 보조 지표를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파라볼릭 SAR 추세지표입니다. 파라볼릭 에스에이알에 대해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보기 전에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파라볼릭 에스에이알은 주가의 추세 흐름과 전환되는 시점을 파악하는 추세 보조지표입니다. 포물선이라는 뜻을 가진 파라볼릭 에스에이알은 각 봉마다 하나의 점으로 계산되어 이 점들을 연결하면 포물선 모양이 나타납니다. 파라볼릭 에스에이알은 추세가 형성되면 가속도가 붙으며 그 흐름이 지속되는데 추세가 바뀔 때 가속도를 잃으며 전환됩니다. 이러한 추세의 시작과 끝을 보여주는 지표 특성으로 추세가 약하거나 횡보 중일 때는 정확한 분석이 어렵습니다. 때문에 변동성이 크거나 추세가 급변하는 종목 같은 경우에 추세 전환 시점을 파악하기에 유용합니다. 그럼 먼저 캐시트리 메타트레이더 파이브에서 파라볼릭 에스에이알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메타트레이더 파이브 파라볼릭 SAR 설정 방법입니다. 캐시트리 메타트레이더 파이브 화면에서 위 상단 메뉴 중 삽입, 인디케이터, 추세형, 파라볼릭 SAR 선택합니다. 이때 중요 포인트가 있습니다. 스텝, 즉 에이에프 가속 변수입니다. 기본적으로 최대치 영 점 이와 스텝 초기값 영 점 영이로 설정되어 있는데 값이 영 점 영이보다 클 경우 민감하게 반응하여 예측하기가 훨씬 어려워집니다. 그렇기에 초기값, 최대치 모두 사용자에 따라 설정이 가능하지만 가급적 처음에는 기본값으로 설정해 주시길 바랍니다. 기준값 설정이 되었으면 원하는 점 색상과 크기를 선택하여 확인을 눌러줍니다. 몇 번의 클릭만으로 파라볼릭 SAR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 파라볼릭 SAR 보는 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위와 같이 캔들 차트 위아래로 검은 점들이 파라볼릭 SAR 신호입니다. 상승 추세의 경우 parabolic 포인트 점이 차트 하단에 찍히는 것을 말합니다. 이때 매수의 힘이 강한 것으로 보며 상단의 점들이 찍히다가 갑자기 하단의 점이 찍힌다면 상승 추세 전환으로 판단합니다. 하락 추세의 경우 포인트 점이 차트 상단에 찍히는 것을 말합니다. 이때는 매도의 힘이 강한 것으로 하단의 점들이 찍히다가 갑자기 상단의 점이 찍힌다면 하락 추세 전환으로 판단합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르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때 주목해야 할 점은 장이 횡보 중이거나 추세가 불안정할 때는 잘못된 신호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이처럼 parabolic 포인트 점을 활용하여 추세 흐름을 볼 수 있습니다. 주식, 선물, 코인 등 모든 차트에 적용 가능하며 대개 짧은 분봉 차트에 많이 사용하는 만큼 단타, 단기 투자에 특히 유용하게 쓰입니다.
파라볼릭 에스에이알은 주가의 추세 지속기간, 추세 전환 시점 등을 파악하기 위해 쓰이므로 추세지표에 속합니다. 추세지표도 보조지표일 뿐 매매에 있어 보조용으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변동성이 있는 장에서 보다 승률을 높일 수 있는 파라볼릭 SAR 보조지표 활용법이었습니다. 더 많은 차트 자료와 정보를 원한다면 아래 댓글에 있는 링크 또는 영상 위 연락처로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해외 선물 투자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캐시트리였습니다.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해외 선물로 수익을 내고 싶으시다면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
본문 내용 참고 및 실시간 리딩방 입장 문의는 아래 댓글 참고해주세요. 개인 맞춤 일 대일 리딩부터 스물네 시간 연락 가능한 전화 리딩까지 최선을 다해 상담해드립니다.
최근 들어 저희 캐시트리를 사칭하여 영업하는 불법 업체들이 많습니다. 저희 캐시트리는 절대 개인적으로 금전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현재 거래 중인데 신규로 가입을 시킨다든지 본부장 및 과장 등의 직함을 사용하여 사칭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 제보 부탁드립니다. 추가적으로 현재 캐시트리에서는 입금 금액의 이십 퍼센트 추가 지급 이벤트 외에 다른 이벤트는 전혀 하지 않고 있으며 기존 담당자가 없는 경우에는 메일 주소를 말씀해 주시면 담당자를 찾아서 전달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